안녕하십니까. 레지던트 2년차 강선우입니다. 오늘 제가 발표할 논문은 The Vitamin D for COVID-19 VIVID Trial, A Pragmatic Cluster Randomized Design입니다. 먼저 저자 소개를 하겠습니다. 제1저자는 루이 왕, 교신 저자는 조앤 맨손으로 두 분 다 하버드에서 재직 중입니다. 먼저 논문을 소개하기 전에 PRECISE2라는 tool을 통한 이 논문을 살펴보겠습니다. Follow-up 3점을 제외한 모든 부분이 5점으로 PCT적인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Abstract에서는 Objective, COVID-19 감염이 된 후와 감염이 노출된 후 예방에 대한 비타민 D 보충제의 효과를 확인하는 것이며 method와 conclusion은 다음과 같습니다. Introduction에서는 먼저 코로나 바이러스가 현재 전염성이 강해 광범위한 이환율 및 사망률과 관련이 있으며 전 세계적으로 진단 및 사망이 계속 증가함에 따라 코로나는 이제 세계적인 팬데믹으로 널리 인식되고 있으며 이러한 공중보건 위기를 감안했을 때 전염병을 늦추려면 유명한 치료법과 예방적 개입을 테스트하기 위해 신속하고 배포 가능하고 효율적인 무작위 시험이 매우 중요합니다. 실용적이고 조정이 가능하며 비용 효율적의 시험이 개발이 최우선 과제이기 때문에 저자가 pragmatic design을 선택하였습니다. 이 설계에서 우리는 비타민 D 보충제가 테스트에 대한 유망한 중재임을 확인하였습니다. 비타민 D가 면역 기능과 관련된 경로에서 활성화되어 선천성 면역체계와 적응성 면역체계 모두에서 비타민 D 수용체의 발현을 자극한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비타민 D는 항미생물 펩타이드의 유도를 통해 바이러스 복제율을 낮추고 염증 유발 사이토카인을 감소시키고 항염증 사이토카인의 농도를 증가시켜 세포 면역을 강화함으로써 감염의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비타민 D 결핍이 코로나의 위험을 조절할 수 있을 것으로 여겨지는 근거는 코로나 이전 시대의 낮은 비타민 D 수치가 급성 호흡기계 감염의 위험을 높이는 것을 보고한 관찰 연구들이 있었고, 또한 비타민 D의 보충이 호흡기계 감염 위험을 줄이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비타민 D 보충제가 급성 호흡기 감염의 위험을 감소시킨다는 뒷받침하는 증거를 제공한 것을 보면 급성 호흡기 감염을 예방하기 위한 비타민 D 보충에 대한 25건의 무작위 대조 실험에서 11,321명의 참가자에 대한 메타 분석은 중재의 전반적인 보호 효과를 보여주었으며 baseline에서 심각한 비타민 D 결핍이 있는 사람들의 보충에서 더욱 큰 이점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결과들은 상당히 이질적인데 다음에 두 가지 요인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투여되는 비타민 D 용량의 차이로 일부 시험에서는 1일 400 이하의 낮은 용량을 제공한 것, 두 번째는 참가자 특성에 대한 변화로 급성 호흡기 감염에 대한 가장 강력한 보호 효과는 기준 시점에서 비타민 D 결핍이 있는 사람들에게서 나타난 것입니다.
또한 유럽 20개국의 비타민D 평균 수치와 코로나19 진단 및 사망률 사이의 역상관관계가 관찰되었으며 비타민D 결핍의 위험이 높은 것으로 알려진 인구 통계학적 그룹, 흑인 또는 히스패닉, 노인, 요양원 거주자, 비만, 혈관질환 또는 만성 신장이 있는 사람도 COVID-19의 입원 사망 위험이 더 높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Study design과 method를 살펴보겠습니다. VIVID는 평형그룹 설계를 기반으로 하며 연구 집단은 새로 진단된 1,500명의 개인, 1차 감염자로 지칭, 과 그러한 사람이 식별되고 동의되는 경우 각 1차 감염자의 가장 가까운 가족 내덕자가 포함되었습니다. 1차 감염자 접촉 여부와 관계없이 각 참가자는 가정 내 무리별로 묶는 방식에서 1대1 비율로 비타민 D3 또는 위약의 무작위로 배정되었으며 각 참가자의 투약 기간은 4주였습니다. 설계의 개략도가 그림 1에 표시되어 있으며 수직 화살표는 시간 순서를 나타내고 수평 화살표는 무작위 배정이 밀접 접촉자의 COVID 진단검사 이전에 이루어질 것을 표현하였습니다. 치료가 조기 치료 코호트와 예방 코호트 모두에 유효하다면 이 조기 개입 방식은 실제로 임상에서 적용될 수 있습니다. 인덱스 1차 감염자를 보면 1차 감염자는 그대로 조기 치료 코호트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다만 밀접 접촉자의 경우 두 가지 코호트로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먼저 밀접 접촉자가 baseline COVID testing에서 검사를 진행하지 않고 4주 뒤 검사를 진행해서 양성이 나온다면 조기 치료 코호트로 넘어가며 음성이 나온다면 예방 코호트로 넘어가게 됩니다. 또한 index와 house contact 모두 무리별로 묶는 클러스터 방식에 함께 진행되며 randomization을 통해 비타민 D3와 위약을 복용하게 됩니다. 1차 가설은 비타민 D3 보충이 코로나 감염을 새로 진단받았지만 기준 시점에서 입원이 필요하지 않은 환자의 입원 및 또는 사망 위험을 감소시킬 것입니다. 입원 및 사망은 차트 리뷰를 통해 확인하거나 또는 가까운 친척의 인터뷰를 통해 확인됩니다. 2차 가설은 1차 감염자의 경우 질병의 중증도를 감소시킬 것이거나 입원 사망까지의 시간을 지연 또는 1차 감염자에서 ICU 입원, 기계 환기의 사용 같은 위험을 감소시킬 것입니다. 1차 감염자의 밀접 접촉자의 경우는 코로나 감염을 예방하는 것이며 질병 중증도를 감소시키는 것입니다. 모든 참가자는 서면 동의서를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제공받았으며 온라인 설문지를 작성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하고 1차 감염자의 경우 30세 이상의 성인으로 정의된 고위험 연구 인구를 대상으로 하였습니다. 구체적으로 우리는 해당되는 다음 같은 자를 등록하였습니다. 1번, 2번, 3번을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요 배제 조건도 다음과 같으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밀접 접촉자의 경우는 만 18세 이상을 모집할 계획입니다. 말씀드렸다시피 클러스터 무작위 방식으로 할당이 진행되며 1일 3200 용량의 비타민 D3를 함유하는 경구 연질 젤 캡슐을 4주 동안 매일 투여하게 됩니다. 또한 코로나라는 특성을 감안하였을 때 야간 택배 서비스를 통해 알약을 우편으로 받으며 처음 이틀 동안은 매일 3알, 그 이후에는 매일 한 알씩 복용하도록 티칭받았습니다. Baseline 혈액 샘플은 참가자의 집으로 우편 발송되며 우편을 통해 반환되었고, 혈액 샘플은 비타민 D 상태의 마커로 hydroxy vitamin D 수치를 테스트하는 데 사용됩니다. 가족 구성원의 경우 4주차 샘플에서 코로나 항체 양성을 테스트하며 4주차의 양성 반응을 보인 사람들의 경우 baseline 샘플도 baseline에서 감염의 부재를 확인하기 위해 테스트될 것입니다. 또한 용량은 upper normal level을 고려한 다소 높은 용량이며 체내 비타민 D 흡수 능력, 체내 비타민 D 이용 상태 및 신장 상태에 따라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참가자는 다음과 같은 루트를 통해 전국적으로 모집됩니다. 소셜미디어, 커뮤니티 옹호 그룹 및 Equity Initiatives, 보건의료센터, 저소득 주거 주택 조직을 통해 모집되며 모든 모집은 원격으로 진행되고 이제 원격으로 진행되는데 예비 참가자는 REDCap 시스템을 통해 웹 기반 보안이 검증된 screening 설문조사를 완료해야 합니다. 기준 시점 및 4주 후속 조치에서 모든 참가자에 대해 혈액 샘플을 수집하며 혈액 마이크로 샘플링 수집 키트는 참가자의 집으로 우편 발송되며 우편을 통해 반환됩니다. 4주차의 양성 반응을 보인 사람들의 경우 baseline 샘플도 baseline에서 감염의 부재를 확인하기 위해 테스트될 것입니다. 참가자들은 복용하라는 알림을 매일 문자 메시지로 받게 되며 4주 동안 매일 온라인 설문지를 작성하고 8주차의 추가 연구 후 후속 설문지를 작성하도록 지시받았습니다. 네, 데이터 및 안전 모니터링을 보시면 누락된 데이터는 실시간으로 식별되며 누락 데이터가 발견되며 참가자가 설문조사를 완료하도록 두 번째 프롬프트가 발생됩니다. 데이터가 계속 누락된 경우 연구 직원에게 참가자에게 직접 연락하도록 고지됩니다. 비타민 D의 잠재적인 부작용은 드무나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예방 코호트 개인에 대한 측정한 평가 변수의 경우 연구 모집단이 한 가구의 한 개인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결과는 독립적이며 개별 무작위 시험에 대한 표준 분석 방법이 적용되었습니다. 그러나 조기 치료 코호트, 1차 감염자 및 기준 시점에서 이미 감염된 가구 구성원 중 일부에서 측정한 종료점의 경우 일부 가구 구성원의 조기 치료에 포함될 수 있으므로 가구 클러스터를 고려하여 분석하였습니다.
네, 대조군의 4주 입원 사망률을 20%로 가정한다면 총 표본 크기 1,500명 경우 Fisher exact test를 기반으로 하여 타입 1 에러 5%로 사건 발생 비율이 40% 감소하는 것을 95%의 검정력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표본 크기는 20%에서 14.4%로 28% 감소하는 것을 확인하는 80%의 검정력을 가집니다. Household contact의 경우에는 15%에서 9%로 40% 감소할 것이라는 데에 80% 검정력을 달성할 예정입니다. 연구를 위해 외부 DSMB를 구성할 것이며, 이 외부 DSMB를 확인하는 경우에는 회원에는 이제 전염병, 생물통계학, 임상시험, 윤리학 분야의 전문가가 포함될 것이며, 연구 기간이 짧기 때문에 참가자의 절반이 등록된 날짜 또는 6개월 중 더 빠른 날짜의 중간 회의가 계획되었고, 연구 진행 상황, 데이터 무결성 및 안전성 모니터링 상황이 연구를 지속해도 될지 여부를 평가할 것입니다. 네, discussion을 살펴보면 코로나 급속한 확산과 백신의 부족, 질병의 진행을 늦추기 위한 입원이 필수적이지 않은 환자에 대한 매우 효과적인 치료법이 부족함을 고려할 때 비타민 D와 잠재적인 대체 약제의 효과를 조사하려면 신속하고 안전하게 수행될 수 있으며 자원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신뢰할 수 있는 결과를 생성할 수 있는 연구가 필요합니다. 그에 따라 VIVID 실험은 매우 실용적이며 연구 방문이 필요 없이 원격으로 수행되어 국가 모집을 용이하게 하고 감염 통제 문제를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연구의 두드러진 특징은 물류 편의성을 제공하고 치료 오염을 방지하는 클러스터 무작위 설계를 포함하였습니다. 두 가구 구성원 모두 동일한 치료를 받게 되고 동일한 연구에서 조기 치료와 예방이라는 두 가지 중요한 질문에 답할 수 있습니다. 본 연구는 혁신적이라고 표현을 하였습니다. 이 실험은 동일한 클러스터의 참가자가 두 개의 다른 코호트에 속할 수 있도록 하는 혁신적인 실험이며, 연구 설계는 가족 접촉자 중 COVID-19에 대한 테스트가 연구가 끝날 때까지 수행될 필요가 없고 추적 관찰이 모두 종료된 시점에서 혈청 양성일 때만 코로나 테스트가 진행된다는 점에서 비용 효율적입니다. 또한 전국적인 모집을 통해 감염률이 높은 핫스팟에서 신속하고 표적화된 모집이 가능합니다. 시험 설계의 또 다른 혁신적인 측면은 코로나 검사를 받기 전에 가구 구성원을 등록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동일한 약제로 예방 및 치료에 대해서 연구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코로나 치료제 및 예방제를 찾기 위한 많은 약물과 화합물이 고려되고 있는데, 우리의 연구 디자인은 맞춤화가 가능하며 롤링 플랫폼 방식으로 다른 후보 약물을 테스트하도록 변경할 수 있습니다. 또한 두 번째 약제를 추가하여 요인 설계를 통해 두 가지 약물을 동시에 효율적으로 테스트하는 방식으로 확장도 가능합니다.
본 연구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첫째, 비타민 D 혈중 농도가 감염 과정에서 영향을 미칠 만큼 빠르게 개선되지 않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연구에 높은 부하 용량의 비타민 D가 포함되지만 비타민 D 결핍을 제거하는데 일주일 이상이 걸릴 수 있습니다. 둘째, 코로나 19의 치료 예방을 위해 비타민 D 역할에 대한 상당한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일부 참가자는 연구에 비타민 D를 보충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 연구에서 이제 밝혀진 바로 처방전 없이 살 수 있는 비타민 D와 복합 비타민 D 콜레칼시페롤 함량이 매우 다양하다는 것을 발견하여서 이 환자들에게 연구의 매력도를 높이기 위해 이 정보를 참가자에게 제공할 것입니다. 또한 치료의 시작은 매우 시간에 민감하다는 점도 있습니다. 이 PCT적인 연구에 대한 것을 살펴보면 laissez-faire한 approach인가 아니면 고도로 계획된 접근인가에 대한 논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요약하면 이 연구는 코로나19의 조기 치료와 노출 이후 예방에 있어 비타민 D 효과를 대한 신뢰할 수 있는 무작위 배정을 거친 증거가 제공될 것입니다. 이 혁신적이고 실용적이며 시기적절한 RCT는 지역사회에서 코로나의 예방 및 임상관리에서 충족되지 않은 중요한 요구를 해결할 수 있으며 연구 결과는 즉각적으로 임상적으로 중요한데 세계적 유행의 감염병을 통제하기 위한 도구를 개발하고 질병의 발생과 심각성을 완화하며 개인의 고통, 사망률 및 의료 비용을 줄일 수 있을 것입니다. 펀딩은 익명으로 지원을 받았으며 교신 저자의 논문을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교신 저자의 논문을 살펴보면 비타민 D에 관해서 결핍과 관련해서 코로나에 대한 논문을 이미 작성한 것을 볼 수 있는데 이 닥터 맨슨은 비타민 D와 오메가3에 대한 업체에 대해서 펀딩을 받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VIVID 연구 중 코로나와 비타민 D 관련 연구는 현재 모집 중이며 모집 기간이 끝나지 않아 기간을 연장하였으나 또 연장해야 할 것으로 추측됩니다. 또한 몇 가지 기준이 바뀌었는데 1차 가설에서 입원 사망에서 disease severity라는 자체적인 기준을 만든 것으로 변경하였으나 기준에 대한 정보는 찾지 못하였습니다. 또한 기존 30세에서 18세로 기준 나이가 변경이 되었습니다. 또한 비타민 D의 배제 조건에서 비타민 D에 대한 용량도 변경되었습니다.
더불어서 기존 코로나 감염에 대한 과거력이 있는 경우 역시 배제 조건에 추가가 되었습니다. 논문을 읽고 난 뒤에 소감을 말씀드리면, 사람마다 각기 다른 혈중 비타민D 레벨을 알기 전에 복용을 시작하는 것에 대해서는 이 논문에서는 생각하지 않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고, 또한 비타민 D가 아닌 조금 더 중증에 사용하는 것으로 알려진 약제, 예를 들면 항암제 같은 경우도 이런 방식으로 테스트하는 것이 적합한 것에 대한 의문이 들긴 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